안녕하세요. 주일을 사모하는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느헤미야 8장 5절의 말씀입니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아멘. 말씀의 주제는 말씀의 부흥입니다. 본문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오랫동안 포로 생활과 방랑 생활로 흩어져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자리에 모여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했습니다. 그들은 낭독되는 율법을 경청하였습니다. 새벽부터 정오까지 뭇백성들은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학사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그들의 목전에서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으로 일어섰던 것입니다. 모든 백성들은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며 응답하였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였습니다. 에스라가 전한 진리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의 눈물을 흘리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백성들은 회개를 통한 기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일을 적극적으로 헌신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진리의 말씀을 통해 당신들의 백성들을 새롭게 하시는 복을 주십니다. 위대한 신앙의 부흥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죄악을 깨닫게 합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자 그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히브리서 4장 말씀처럼 진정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으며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을 찔러 쪼개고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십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보면서 과연 자신의 믿음과 생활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참된 회개를 할 수 있고 성경에 약속된 위로와 축복을 누리는 주인공이 됩니다. 사랑하는 비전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오늘도 믿음으로 일어서서 순종하며 걸어가는 승리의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